안녕하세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신 가상칠언의 네 번째는 엘리 엘리 라마사박다니라는 말씀입니다. 그 뜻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통 가운데 하나님을 부르짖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런 예수님의 부르짖음마저도 조롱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이처럼 조롱받는 상황 속에서도 주님은 오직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하셨습니다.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탄식은 버림받은 것에 대한 원망이 아니라 다시금 하나님과 연결될 것에 대한 소망과 간구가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자신이 3일 후에 부활하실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그 시간의 끊어짐도 탄식하고 절규하실 만큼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하셨는데, 정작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무관심하게 반응하지는 않습니까? 바라기는 매 순간순간 하나님과 연결되기를 소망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